만원 같은 리액션 해주세요.
아이고, 기록장님! 10,000원 같은 1,000원 너무 감사합니다.
1,000원 같은 리액션 해주세요.
아, 기록장님. 아, 1,000원 같은 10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멘트는 투수가 치는 거야? 어? 야, 재밌겠다. 빠빠빠빠빠빠빠. <clears throat> 그러면 한 판 동안 나는 빡빡이님이 게임 시작하면 멘트 다시 대신 쳐주시면 돼요. 아, 지금부터 하실래요?
나는 빡빡이다. 옆집 누나가 아니라 나는 옆집 형인데. 아, 게임이 시작됐네요. 아, 맞다. 나 귀지 줄수. 이건 아닌가? 저기 포리 머리가 탐나는구나. 님들 1,000원만 후원하면 내가 저 머리하고 올까요? 님들 우리 재밌는 거 할래요.
옆누가 폴머리를 한다고요?
응. 풀머리 할까? 웃지마. 잠깐만. 갑자기 방구가 나올 것 같은데. 낄까요? 아. 고민이다. 이거 오래 참으면 트름으로 나오는데. 어떡하지? 누가 방구 소리를 내었는가?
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죄송.
너만 보면 미칠 것 같아.
이번 상대는 라스네요. 하, 담배 몰린다. 지면 캠 끄고 갔다 올게요. 봤냐? 이게 나다 친구들아.
Smoke weed every day.
내가 이겼다. 담배는 다음에. 팬더냥이다. 귀여우니까 강등시킵니다. 나도 좀 때리자.
이 곰탱이 게임 혼자 하네. 팍팍 친다.
내 눈!
김치, 는 빵. 저 캠 끄고 담배 피러 다녀올게요.
이다.
나는 옆누다.
오케이, 그러면은 투수님 방.
겁나 못하지. 이 자식들 다 죽었어.
나도 게임하고 싶어요. 엉엉.
나중에 해 나중에. 아시포리야. 어디서 장난질이야. 아 들키 에반데. 나 손 고장가봐.
오! 오! 미친!
진짜는 조용히 해. 지금 옆누는 나니까. 아 내 명치. 하라다 이게.
내가 이겼다! 알타니 고생 많으셨습니다. <laughs>